이 밭이 지금 참깨밭입니다. 참깨가 보이죠? 네, 굉장히 밭이 크네요. 하여튼 뭐 한 삼백여 평 되는 것 같아요. 굉장히. 자, 참깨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참깨 아주 꽃도 예쁘네요. 분홍색 계통이 예, 돼가지고 벌들이 지금 열심히 꿀을 빠네요. 쟤들이 얼마나 맛있겠어요. 네, 또 참깨인데요. 그리고 우리 깨는 들깨가 있고 참깨가 있잖아요. 네, 그래 말 그대로 들깨 그러면 좀 약간은 좀 야성적이고 에, 좀 외곽적이죠. 그런데 이게 참깨는요, 뭔가 참이잖아요. 참. 참이라는 건 예, 정말 진실, 에, 더 진짜 그런 게잖아요. 참 진짜 참기름, 참 진짜 참기름이라는 말이 있어요. 에, 그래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참 진리가 되시죠. 네, 진리. 예, 그렇습니다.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. Uh, Jesus said to him, I am the way and the truth, life. 진리 된다. 그렇죠. 예, 참깨 꽃이 주렁주렁 얼마나 벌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밭에 있네요. 벌들이. 예, 벌들이 보이시죠? 벌들이, 벌들이. 네, 보기 참 좋네요. 예, 이 참기름이 여기서 나오는 것이죠. 네, 이 밑에 쫙 보세요. 가로수 정말 참깨의 가로수입니다. 그렇습니다. 이 참깨는요, 어, 자연적으로 소독이 된다고 그래요. 음식에 들어가면 맛도 최고죠. 뭐, 아, 뭐 깨가 쏟아진다 그런 말도 있고, 예, 우리가 그 신혼부부들 그렇습니다. 에, 그리고 이걸 상추를 씻을 때 이걸 참기름을 한 너댓 방울 떨어뜨리면요, 그 상추에 붙은 그런 독성이 다 그 병균이 제거된다고 그래요. 농약 성분이. 그렇습니다. 에, 저는 엉뚱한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. 에, 참깨 밭입니다. 자, 또 이쪽은 참깨가 분홍색으로도 피어 있네요. 대단히 에, 좋고요. 또 이것도 하얀색이고 여러 가지 색상도요. 분홍색도 이렇게 나오네요. 참깨밭을 한번 실컷 보십시오. 우리 구독과 영상의 가족들, 어, 참깨입니다. 참깨. 벌들이 아주 속으로 들어갔다 나갔다 합니다. 저 벌들이, 저 안에 벌들 보십시오. 다 왔네요. 네. 아, 우리 참깨밭에서 우리 구독과 영상들 잠시 행복을 느끼셨습니까? 예, 여기서 참기름이 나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아, 우리 예수님은 참 진리 되시죠. 그렇습니다. 아, 우리는 오늘 또 이 참깨밭을 보면서도 행복을 느낀다면, 예, 축복은 하나님이 주시지만 행복은 사람이 만들어가는 것이죠. 아, 오늘도 행복하십시오. 추목사 티비였습니다. Thank you very much.